여러분 안녕, 성운입니다. 오늘은 뿌링핫도그, 뿌링치즈볼, 까르보 불닭볶음면을 먹어보겠습니다. 예. 음. 와. 일단 까르보 불, 이거 불닭볶음면 한번 먹어볼게요. 와. 음. 아, 매워. 와, 존나 맵다. 와. 와. 이거 매운데 맛있어요, 근데. 다음, 뿌링치즈볼. 음. 음. 역시 뿌링클. 이거 뿌링클 가루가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음. 다음 핫도그, 뿌링 핫도그. 음. 아. 음. 어, 이거 맛있네. 핫도그가 미니, 작은데 미니예요, 미니미. 맛있어요. 음. 이거 안에는 치즈예요, 치즈. 음. 아우, 면 질기라. 음. 이렇게 핫도그랑 같이 한번 먹어볼게요. 음. 음.
이거 뿌링클 이게 느끼해가지고 느끼한 거 이 매운 거 매운 거 불닭볶음면, 까르보 불닭볶음면 같이 먹으니까 이게 조화가 잘 맞는 것 같은데요? 왜 먹방 비제이들 같이 먹는지 이해했습니다. 이번엔 뿌링치즈볼이랑 같이. 음, 와, 음, 맛있다. 콜라, 치즈볼. 음, 아, 아, 더워. 핫도그. 와, 햄 탱탱해갖고 입안에서 좀 터집니다. 음, 음, 아, 이게 작은데 어, 생각보다 입속에 오래오래 씹히네요. 엄청 많다는 거죠. 그만큼 내용이, 내용물이. 와, 이거는 지금 영상 찍기 전에 한 십 분 된 거가 해가지고 조금 뭐라 그래야지? 불었어요, 불었어. 음. 음. 아, 매워. 음. 음. 와구, 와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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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와, 지금 이거 생각보다 양이 지금 많거든요? 내가 못 먹, 못 먹는 건가? 아, 쉽지 않다, 쉽지 않아. 음. 딸랑딸랑, 딸랑딸랑. 이번엔 이거 햄만 남겨놓고 겉만 한번 먹어볼게요. 음. <laughs> 좀 귀엽게 생긴 것 같습니다. 음. 음. 딸랑딸랑, 딸랑딸랑. 네. 불닭볶음면이랑 햄이랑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음. 아.
저는 솔직히 말하면은 딱 뿌링클만 딱 먹었으면 좋겠어요. 뭐, 뭐 불닭볶음면 뭐 그런 거 같이 안 먹고 딱 뿌링클이면 딱 뿌링클만 딱 먹어, 먹는 게 제일 깔끔한 것 같아요. 이거 같이 먹으니까 처음엔 괜찮았는데 계속 먹다 보니까 별로인 것 같아요. 형님들, 오늘은 뿌링핫도그랑 뿌링치즈볼, 까르보불닭볶음면을 먹어보았습니다. 일단 결론은 같이 먹으면 안 돼요. 진짜 뿌링클은 딱 뿌링클만 먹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이만 여기서 저는 가보겠습니다. 성훈이었습니다. 우와!